보다 실무적인 안전관리를 위한 건축안전관리 매뉴얼 개정판이 출간됐습니다. 2021년 개정판 동대문구 건축안전관리 매뉴얼은 동대문구의 조례 방침이 함께 수록돼 지역적 특성을 감안한 안전관리 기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새로운 매뉴얼에는 2020년 5월 건축물관리법 시행에 따른 내용이 추가됐습니다. 세부적으로는 건축물 관리계획, 소규모 노후 건축물 안전점검 등이 수록됐으며, 건축 안전과 관련해 심의, 해제, 허가, 착공, 공사, 유지관리 등 안전관리 단계별로 정리돼 있어 보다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구는 공무원과 건축사 등을 위한 내부용과 현장 관계자를 위한 배포용 등 두 가지 버전으로 제작해 배부할 예정이며, 개정된 매뉴얼을 통해 건축 현장의 전문성과 체계적 안전관리가 이루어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